예, 아카시아 사멸법, 김박사의 농사직설에서 설명드리는 아카시아 사멸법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낫, 자, 도끼나 톱, 그 다음에 기계톱을 가지고 오지 않았을 경우에 낫만 있다. 이럴 경우는 어떠냐 하면은, 자, 근삼이라는 제초제가 들어있는 주입병이 있죠. 그렇죠? 주입병하고 낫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낫으로 이 나무를 이렇게 하고 이 틈에다가, 보이죠? 그죠? 이 틈에다가 이렇게 근사미를 이렇게 주입합니다. 이거 효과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안 그러면 이 나무를 낫으로 이렇게 완전히 절단한 다음에 이 절단한 틈에다가 네, 이렇게 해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낫으로 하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톱. 자, 체인톱을 가지고 기계톱을 가져오지 않고 일반 톱을 가져왔다. 자, 여기 톱이 있습니다. 자, 톱으로 이 나무를 이렇게, 자, 이렇게 뱄겠죠. 그죠? 톱으로 베고 이 베면 이 위에다가 이 근사미를 이렇게 이렇게 발라도, 바르는 방법, 이렇게 발라도 효과는 있겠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뭘까요? 자, 단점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비가 왔다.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비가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가 오면은 이게 씻겨 나가면 효과가 떨어지겠죠. 이렇기 때문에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손도끼가 돼요. 손도끼로 어떻게 해요? 자, 손도끼로 찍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도끼가 어떤 틈이죠. 이 틈에다가 이 근사미 액체를 이렇게 주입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효과가 보겠죠. 그죠? 백 퍼센트에 가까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낫으로 톱으로 하는 방법을 보고 한 가지가 빠진 게 있죠. 자, 이 도끼를 가지고, 자, 이런 찍은 틈이 있겠죠. 이 아카시아 찍은 틈에다가, 자, 이 근사미 주입액을 이렇게 했을 때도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런던 오빠가 저한테 질문을 했던 사항이 도끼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두 번을 하셨는데, 바로 어떻게 해요? 이 도끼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근사미 주입액을, 근사미를 이렇게 주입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효과가 있겠죠. 자, 이까지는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하는지 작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앞에 있는 것은 이 정도면 한 직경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이런 아카시아 나무가 있거나 이거보다 더 큰 나무가 있어요. 더 큰 이 정도 되는 나무가 있을 때, 자, 이것을 대형 포크레인 십오 톤 포크레인으로 이걸 만약에 뿌리채 뽑았다 그러면은 이 한 나무를 뽑으면 여기서 삼십 개, 사십 개가 이 주변에서 다시 솟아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작업을 안 하기만 하면 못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것을 근원적으로 해결, 막기 위해서 하는 것이 이 근사미를 주입한다. 근사미를 주입하면 이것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있는 뿌리는, 속에 되는 뿌리는 모두 백 퍼센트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카시아는 포크레인으로 캐낸다는 그 생각은 절대 금물이고, 근사미 주입액을 넣는 방법이 최선의 방책이다. 자, 그러면 다음은 마지막 남은 기계톱으로 큰 나무를 베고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카시아 사멸법 마지막으로 기계톱으로 나무를 베고 근사미를 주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계톱 시동을 겁니다. 자, 시동 버튼 눌고요. 자, 기계톱 걸었죠? 자, 잠시만 예열을 해야 됩니다. 예열을 하고요. 자, 기계톱으로 나무를 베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이것을 손도끼로 찍을 수도 있고 낫이나 이걸로 찍을 수도 있지만 제일 좋은 방법이 뭐라 그랬습니까? 전동 드릴로, 전동 드릴로 사십오 도 각도로 구멍을 뚫고 넣는 게 가장 좋다 그랬죠. 자, 전동 드릴 돌아갑니다. 자, 사십오 도 방향으로 여기를 뚫고 여기다가 근사미 액체를, 자, 날개 나온 게 보이죠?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주입하면은 제일 좋은 방법이, 왜 좋은 방법이냐? 비가 와도 상관이 없죠. 약이 흘러서 넘쳐 나오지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하나 뚫고 반대 방향에 하나 또, 예. 굵은 나무는 한 두 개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작은 나무는 한 개만 해도 되지만 굵은 나무는 예, 이러면 끝입니다. 두 개 정도만 하면 백 퍼센트에 가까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나무가 어떤 나무죠? 이 나무 죽겠죠. 그 다음에 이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가 이 한 뿌리에서 나왔죠. 그러면 이 나무와 관련된 모든 나무는 저 밑에 있는 뿌리까지 백 퍼센트 나무가 고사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자, 제초제 근사미를 이용해서 아카시아 나무를 완전히 사멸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카시아 나무 제 발밑에 있습니다. 예? 아카시아 나무 사멸시켰죠?
예.
김 박사님과 함께하면 해충은 물론이고 농사에 귀찮은 아카시아 나무 그리고 잡초들 한 방에 해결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오늘 김 박사의 농사직설 아카시아 나무 사멸법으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